론 지역도 있고 근데 그 대표적인
근데 얼마 안 하는데?
뭐가 뭐가
얘가 한 삼억, 이억 하지 않을까? 이, 삼억?
괜찮은 거 아니야?
뱅슈. 동화 같아. 예쁘다.
건너자마자 있는 큰 성당의 뒤편에 골목에
저거긴 한데 다시 볼게.
For lunch today it's fully booked, and for uh, diner uh, we are closed.
음. Thank you.
You're welcome. Have a nice day.
안녕. 반가워. 반가워. 헐. 헐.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야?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야. 야. 뭐야? 뭐야? 차. 차. 하하하.
처음 그거? 이거? 아, really? 아. 그럼 이거 포크 그거 시킬까 그냥?
어, 너무 신기한데?
벗겨져서 나오구나.
이거야말로 그냥 계란찜 아니야?
어, thank you.
중앙시장 느낌.
뭐 누군가 아프면 줘야지 생각하고 <laughs> 내가 쓰게 생겼네.
늘 정말.
대단하다. 어.
근데 뭔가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뭐든.
맞아, 맞아.
공부든 유튜브든 운동이든 다 그럼 알아봐 주죠. 로투스인가? 국룰인가? 커피에 로투스? 그 우리 거기 빨미 비 오던 날 간 데는 진짜 완전 에스프레소였거든?
응. 어. 어.
얘는 그래도 물 좀 주신 것 같아.
맞아, 이거 농도가 다르다 그랬어. 파리.
그거 진짜 썼어. 근데 나쁘진 않았어. 베네비치가 맛있게 드세요인가?
그래서?
약간 파이? 근데 뭐 계란 좋아하는 거지. 파리에 가서
백을 들고 가는 게 낫겠지? 이건 두고 갈게. 맞네.
춥다. 와, 우와. 와. 가게 분위기가 깔끔하고 예쁘다. 여기 이렇게?
오.
Je vais vous chercher. Voilà.
근데 원래 유럽, 러시아 사람들은 보드카로 감기 치료했잖아.
어, 여기 거였네?
알겠습니다. 어, 밥 조심하세요.
우와, 미쳤다.
뭔가.